자, 이번 영상에서는 챕터 칠 음의 길이 변경하기 psola 알고리즘을 이용한 어, 챕터 내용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이 부분은 사실 우리가 파트 A를 어, 쭉 공부해 오신 분은 거기에서도 자세히 다뤘습니다. 그래서 음의 길이 변경하기, 다음 챕터는 이제 음의 피치, 음의 높낮이 변경하기인데 이 부분을 이제 앞에서 공부하셨던 분은 복습하는 의미에서 한번 쭉 확인을 하시고 어, 만약에 여기만 처음으로 보시는 분들은 예, Praat에서 이러한 알고리즘을 활용해서 예, 음의 길이나 음의 높낮이, 피치를 예, 변경할 수 있다는 사실을 예, 잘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psola 알고리즘을 활용한 Praat의 manipulate 기능을 활용하여 사운드의 길이를 늘리거나 줄일 수 있다. 일단 길이를 어, 줄이는 것을 공부하기에 앞서서 이 Praat에서 어, 길이나 음의 높낮이를 줄이는 작업은 이 에디터 창인데 이 에디터에 들어있는 그 object는 manipulation object라고 불립니다. 예, manipulation 복수형, 아, 저, 명사형으로 해서 manipulation editor라고 하는데 예, 요 윗부분은 피치를 조작하는 부분, 밑에는 굉장히 좁은데 예, 길이를 조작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psola 알고리즘은 예, 간단히 말씀드리면 Pitch Synchronous Overlap Add라고 해서 어, pitch point, 그러니까 그 성대가 열리고 닫히고 하는 그 최대한 열렸을 때를 기준으로 해서 window로 하나씩 씌웁니다. 에, 그 pitch period라고 하는데 피치에 근거한 한 주기죠. 그 주기를 window를 씌워서 따내요. 따낸 다음에 어, 중첩시키거나 혹은 추가하거나 해서 길이를 늘리거나 줄이거나 또 피치를 높이거나 낮추거나 하는 그러한 알고리즘을 P S O L A 해가지고 psola 알고리즘이라고 하는데 어, 요거를 이제 고안한 분들이 있죠. 어, 물랑 and 샤펜티어라는 분들인데 그 두 분의 이제 논문에 예, 돼 있는 예, 알고리즘입니다. 물랑 and 샤펜티어 천구백구십 년. 어, 그림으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오리지널 waveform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피치 그, 그 period 한 주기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한 주기, 또 그다음 그다음 예, 요거 이제 그 일정 시간에 반복된 개수에 따라서 피치가 결정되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pitch synchronous period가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걸 갖다가 이제 window를 씌웁니다. 요런 요런 모양의 생긴 window를 씌우는데 하나씩 씌우는 거죠. 이렇게. 예, 그래서 피치를 하나씩 따는 거예요. 따서 저장하는 거죠. 마치 우리가 워드 프로세서에서 글자를 예, 그 잘라내서 저장, 뭐 복사하고 그러듯이 잘라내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window로 잘라낸 부분의 pitch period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편의상 번호를 이렇게 붙여서 얘기를 한다면 예, 오리지널 waveform이 이렇게 어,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어, 요것은 이제 window로 딴 예, 그런 waveform이 되겠죠. 예, 그래서 어, period를 일 번부터 번호를 일렬로 딱 붙였습니다. 만약에 길이를 줄인다면 어떤 방법으로 줄이냐 하면 길이를 줄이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줄어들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원래 소리를 최대한 해치지 않는 범위에서 하기 위해서는 원래 소리를 가능한 한 많이 남겨놓고 원래 소리가 반복되는 부분에서 하나씩 빼요. 예를 들면 이거 길이를 반으로 줄인다. 그러면 일, 삼, 오, 칠, 구, 십일 이렇게 빼는 거죠. 그러면 남는 게 이, 사, 육, 팔 이렇게 되잖아요. 그거로도 각각 period가 pitch period가 원래 소리의 그 음가를 갖고 있기 때문에 크게 예, 소리의 음질이 어, 원래 quality가 해쳐지지 않는다는 거죠. 원래 소리는 거의 유지하면서 길이가 반으로 줄어들게 되죠. 일, 삼, 오, 칠, 구 이렇게 빼면. 길이를 늘리는 건 어떻게 할까요? 이걸 만약에 오십 퍼센트 늘린다. 어, 요만큼을 요만큼을 이쪽에다 더 이렇게 늘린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다가 삼 다음에 삼을 복사해서 하나 넣고 육 다음에 육을 복사해서 하나 넣고 구 다음에 구를 복사해서 하나 넣고 이런 식으로 예, 삼, 육, 구 이제 제가 편의상 한 겁니다. 하여튼 몇 개의 period는 그대로 두고 어, 요, 요걸 하나 복사해서 바로 옆에 복사해 놓고 복사해 놓고 복사해 놓고 하면 요것만큼 늘어나겠죠. 예, 이게 이렇게 쭉 늘어나겠죠. 예, 늘어난 부분의 그 어, 것만 합치면 결국은 길이가 늘어나게 되죠. 그 계산은 이제 내부적으로 Praat이 해주는 거죠. 그래서 길이를 줄이고 어, 늘리는 것은 그 빼거나, 그죠? 어, 일정 간격 every 뭐 other window 그 waveform이 됐든 period가 됐든 every third period가 됐든 뭐 every fifth period가 됐든 하여튼 규칙적으로 이렇게 예, 하나씩 더해주면 늘어나는 거고 길이가. 대신 이 그 피 그 저 이 정점과 정점 사이 길이는 똑같이 유지해야죠. 피치는 그대로 두면서 길이만 늘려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어, 붙여주고 길이 줄이는 건 빼면 돼요. 빼고 나서는 이쪽 걸 싹 당겨서 다시 붙여야죠. 그죠? 요 피치, 피크와 요 피크의 거리가 그대로 유지, 피치가 그대로 유지되면서 길이만 줄어야 되니까. 그래서 period를 일정한 간격으로 더해주거나 add, 그죠? 빼주거나, 그러니까 add의 반대 subtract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죠. 예, 그렇게 되면 add 혹은 add에 반대해주면은 길이가 늘거나 줄거나 피치는 그대로 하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shortened waveform 일, 사, 칠, 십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 삼 번이 빠진 거예요. 오, 육 번이 빠지고 팔, 구 번이 빠지고 두 개씩 뺀 거죠. 대신에 요 그 진동수 어, 피치는 그대로 유지해주기 위해서 이 거리는 똑같이 예, 하는 거죠. 그러면 길이가 줄어들어요. 반대로 더하면 길이가 늘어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add 부분이 결국 길이를 pitch syn, pitch synchronous overlap add, add 부분이 이제 길이 조작하는 것과 관련된 약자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 여기에서 길이는 그대로 두고 피치만 높인다. 그러면 이 일정한 시간 내에 이 period가 더 많아야 되죠. 그럼 요 간격이 줄어들어요. 요 정점과 정점 사이를 조금씩 붙여야 되잖아요. 그죠? 이게 만약에 그 물통, 그 이렇게 폈다가 줄였다 하는 물통이라고 생각하면 약수터 들고 가는, 그러면 그거 아코디언 같이 생겼잖아요. 쭉 폈다가 쭉 줄이고, 그거 생각하면 편하겠어요. 그래서 요거 요거 사이를 조금씩 줄여요. 예, 조금씩 이쪽으로 이동시켜요. 조금씩 줄여요. 그러면서 길이를 원래대로 유지해야 되니까 그러면 줄인 부분에다가 또 복사해서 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살짝살짝 줄인다면은 이 전체 길이를 유지하기 위해서 또 어, 일정한 간격으로 붙여서 넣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 음질을 유지하면서 피치가 높아지게 되는 거죠. 오버랩 겹치게 되죠. 인접한 이, 이것들이 점점 더 겹치게 되죠. 피치가 높아질수록. 왜? 일정한 시간 간격에 있는 어, period의 수가 결국 cycles per second가 피치인데 더 많아지잖아요. 피치가 올라가죠. 음의 높낮이가 올라가요. 오버랩 부분이 사실은 음의 높나, 높낮이 피치 조작하는 것과 관련된 거고 이거는 이제 길이. 그러면 에프 제로 낮춰요. 음의 높낮이를 낮춰요. 높은 음에서 낮은 음으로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죠? 하나씩 빼요. 예, 하나씩 빼고 길이를 그대로 유지해요. 하나씩 빼면 이렇게 되죠. 일, 삼, 오, 칠, 구. 그럼 이 번 뺀 거예요. 이 번 요거 그대로 뺀 거죠. 대신 위치를 이동시키지 않아요. 그러면 이 피치, 피크와 피크 사이가 길어지면서 예, 음의 높낮이가 낮아지게 되죠. 그리고 전체 길이는 똑같이 유지가 되고. 그죠? 어. 그래서 이 pitch synchronous, 피치와 일치시킨다는 것이 이, 이 알고리즘의 핵심이기도 하고 또 피치를 높이거나 낮는 건 오버랩 부분이 담당하고 에, 길이를 늘리거나 줄이는 것은 add or subtract 요, 요것이 이제 담당하는 거죠. 그래서 피솔라 알고리즘이라고 한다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완벽하게 이해했는지 모르겠지만. 자, 뭐 설명을 이제 그렇게 말로 했고요. 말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Praat에서 어떤 식으로 어, 이게 구현이 되는지 한번 실제로 보겠습니다. 사, Praat object 창에 사운드 어, 파일을 하나 탑재해서 마리아나, 마리아나라고 하는 사운드 파일이 에, object가 예, 바깥에서 불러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manipulate라는 메뉴를 클릭해 보시면 이 밑에 to manipulation, clock grid 앞에서 공부했었죠? 예, 합성하는 거. 이거 말고 to manipulation 을 누릅니다. 그러면 manipulation object를 만드는 명령이거든요, 이게. 그리고 그래서 그 명령어의 인수 설정 창이 뜹니다. time step은 십 millisecond, 영 점 영일 초, 어, 최소 피치, maximum pitch 칠십오 헤르츠에서 육백 헤르츠 사이에 이제 예, 조작이 가능하도록 하는 거. 이게 설정 값은 그대로 그냥 오케이 누르면 돼요. 그리고 나면 Praat object 창에 예, 사운드 마리아나로부터 manipulation object가 생깁니다. 그러면서 어, 오른쪽에 버튼이 활성화되죠. 예. 이 중에서 어, 요거를 누르면 돼요. View and Edit 기본 설정으로 선, 선택되어 있는 거. 요걸 누르면은 요게 Manipulation Editor 창이라고 뜹니다. 요게 바로 이제 제일 첫 페이지에 있었던 그 예, 피치와 길이를 조작하는 그 창이죠. Manipulation이라고 이름 붙어 있고요. Manipulation Editor object 이름 있고 이 창을 보시면 세 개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름이 있습니다. 사운드 창이 있고 거기 펄스 이렇게 되어 있죠. 이 펄스가 결국은 피치 그, 그 성대가 열렸다 닫혔다 하는 거를 이렇게 세로 줄로 파랗게 표시한 거예요. 펄스. 예. 그리고 그 다음에 밑에 중간에 있는 그 패널 부분 창이 pitch manip 이렇게 되어 있죠. Pitch manipulation. 예, 음의 높낮이를 조절하는 예, 바꾸는 그런 창입니다. 그러면서 pitch from pulses 이렇게 되어 있죠. 펄스에 근거해서 각 지점에서 어, 피치 값을 계산한 거죠. 그래서 그걸 점으로 이렇게 표시한 거예요. pitch from pulses. 그 다음 맨 밑에 굉장히 좁은 그 창 패널이 이렇게 있는데 이 부분이 바로 duration manip이라고 되어 있는 duration을 manipulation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중간에 있는 제일 큰 부분이 pitch manipulation 하는 부분이고 위는 이 피치나 duration을 어, 하기 위한 기초 작업으로서 pitch synchronous 알고리즘이니까 피치를 찾는 예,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펄스로부터 피치가 나오고 또 그래서 pitch manipulation이 가능한 거죠. 그리고 또 이 window를 이렇게 피치에 synchronous하게 씌움으로써 duration manipulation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 우리가 이용하는 거는 이 두 가지 부분을 주로 이용합니다. 예, 그 이외에는 저도 이용을 안 해봐서 잘 몰라요. 축을 보면 어, 오른쪽에 축이 있는데 이 맨 위는 예, 여기는 뭐 우리가 뭐 특별히 알 필요는 없고요. 진폭과 관련된 축 같아요. 중간에 피치 부분은 최소 이십오 헤르츠에서 최대 삼백이십육 헤르츠 이렇게 돼 있죠. 예, 그래서 이 사이로 왔다 갔다 피치 조작을 할 수 있다, 그런 얘기로 보면 되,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커서가 십자가 모양으로 표시가 되는데 이 수평축에 걸쳐 있는 주파수로 보면 이십오에서 삼백이십 중에 어디냐면 이백십칠 헤르츠 여기가, 그죠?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요 부분이 이백십칠 헤르츠 표, 어, 선이랍니다. 그 다음에 요것은 제가 어, 잘 모르겠는데요. 왜 이게 파란 줄이 표시되어 있고 백육십이 점 오라는지 저는 예, 요거는 한번 예, 여러분들 한번 움직, 윈도우에서 움직이는 거 보고 한번 판단해 보세요. 요거는 어느 쪽에 예, 그건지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duration manipulation 이, 요 패널은 보면 영 점 이오 times 배, 배, 배수를 얘기하죠. 세 배까지. 그러니까 원래 길이를 지금 일로 돼 있죠. 예, 원래 문장의 길이는 일 배, 백 퍼센트, 오리지널 일. 그러니까 이게 비율이죠. 일인데 세 배까지 늘릴 수 있고 사분의 일 배까지 줄일 수 있다. 이제 그런 얘기죠. 어, 요 사이에서 이제 하면 피솔라 알고리즘에서 허용 가능한 그런 범위다. 이제 그런 얘기죠. 여기 이제 play bar가 있고 커서에 따라서 나눠져 있고 visible part play bar, total duration play bar, 요 버튼들 그대로 똑같습니다. 예. 메뉴가 이제 조금 다르죠. File, Edit, Query, View, Select가 있고 Pulse 다음에 이제 Pulse, Pitch, Duration이니까 Pulse, Pitch, Duration, 그다음에 Synth라는 또 메뉴가 있네요. 자, 그래서 manipulation editor 창을 살펴봤고요. 자, 뒤로 가서 이제 에, 여기 설명 다 된 거고요. 예, 스테레오 사운드를 하나 이렇게 예, 해놨는데 이 부분 설명은 제가 왜 했냐 하면 앞에서도 이제 해당 부분에 설명을 했는데 manipulation editor는 보신 바와 같이 text grid를 표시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선택해서 보더라도 들어보지 않는 한 어딘지 알 수 없고 듣더라도 정확하게 이게 어딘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가능하면 사운드와 text grid editor, 이 text grid editor죠. 이걸 같이 띄워요. 요 사운드에 대한 이 text grid겠죠. 그래서 요 사운드의 mani, 사운드에서 만든 manipulation object를 이 에디터에 띄우고 그 원본 사운드와 text grid를 같이 해서 text grid editor로 이렇게 띄우고 두 개를 어떻게 하죠? 그룹 버튼, 그룹 체크 바, 그 버튼을 체크해 가지고 이 두 개가 synchronize 되게 해서 여기 그 모음 조작하고 싶은 부분을 딱 클릭해 선택하면 여기도 자동으로 선택이 되게끔 이래야 예, 그 정확한 정밀한 예, 조작이 가능한 거죠. 이 부분만 길이를 뭐 늘린다던가 이 부분만 피치를 조작한다던가 할 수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창을 두 개 띄우는 게 편리하다. 그러면 이제 manipulation editor 창에서 메뉴를 한번 알아봅시다. Duration과 관련된 메뉴는 여기에 dur 메뉴를 누르시면 add duration point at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duration 조작은 포인트를 가지고 점을 duration point를 넣고 빼고 duration point를 여러 개 가지고 이제 조작을 하게 되는데 예, 요 메뉴만 일단 봐두세요. add duration point at 그러면 특정한 시간, 특정한 시간에 비율, 자기 자신 일 점 영 배로 할 때 비율, ratio로 할 건지 늘릴 건지 줄일 건지 이렇게 add duration point at란 명령어를 쓸 수도 있고 예, 그래서 명령어를 써서 한번 넣어 보는 거예요. 지금 요 위치 영 점 육일일삼 요 그 선택한 부분의 처음 시작이죠. 요, 요 선택한 부분 어, 여기에 시작이 이제 영 점 육일일삼팔이 있는데 그 시간을 여기다 넣고 일 점 영 예, 자기 자신의 길이 비율로 넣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일 점 영 비율의 duration point가 하나 생겼어요. 똑같은 거를 이쪽에도 합니다. 예. 방금 전에 그, 그 설정 창에다가 이번에 영 점 팔일칠 요 선택의 끝부분 넣고 일 점 영 배 해가지고 duration point 넣어요. 그럼 duration point 두 개죠. 다 일 점 영 자기 자신의 길이에요. 그래서 길이 자체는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이, 이 포인트는 duration point 넣자마자 바로 합성이 진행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되는 겁니다. 어, 뭐 일 점 영만큼 합성을 해라, 뭐 어, 시작 버튼 예, 그런 게 없어요. 바로 넣자마자 그냥 바로 됩니다. Duration은 어떻게 하냐면 예를 들어서 메리애나 지금 선택한 부분 에 부분을 일 점 오 배 혹은 두 배 늘리려면 어떻게 하느냐? 어, 여기 위에 뭐 설정창에다가 일 점 영 대신에 이 점 영 넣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간단히 생각하면 이제 그런 원리인데 문제는 이걸 정밀하게 하려면 duration point를 에, 필요한 만큼의 개수로 어, 넣어줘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 duration 그 패널의 시나리오 duration point가 몇 개 있을 때 어떤 길이 조작이 가능한지를 제가 한번 시나리오를 만들어 봤어요. 예. 그래서 duration 그 패널에 이런 걸 만드는 거예요. 지금 점 하나만 딱 넣었어요. 그리고 일 점 영 배로 했어요. 그러면 얘를 위로 올리거나 내릴 수 있거든요. 위치를 끌어서. 어, 그렇게 되면 이 duration 그 contour 전체가 딸려옵니다. 일 점 오로 가면은 전체가 일 점 오 배 늘어나는 거예요. 이걸 내리면 내려서 영 점 팔 그러면 전체가 이 전체 줄이 영 점 팔로 예, 줄어드는 거예요. 길이가. 점 하나면 그렇습니다. 점 하나면 문장 전체 통째로 길이 조작밖에 못해요. 왜? 끌어올리면 전체 다 움직이니까. 그러면 duration point를 두 개는 뭐 어떠냐? 두 개를 넣으면 보십시오. 요거 duration point 하나 넣고 요게 하나 더 넣었어요. 예, 요게 요거 살짝 요 두 개가 살짝 이건 한 왼쪽으로 조금 더 간 거죠. 요쪽은 조금 더 오른쪽으로 와 있는 거고 두 개가 같은 자리에 넣을 수는 없어요. 같은 자리에 duration point 두 개는 못 넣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여기가 일 점 이 위치다. 그러면 얘는 일 점 일 위치가 되는 거죠. 초로 따지면. 그래서 요거 하나 넣고 요거는 이제 일 점 영 배로 하는 거죠. 오른쪽 점은 일 점 영. 그러니까 여기가 위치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이 이후는 전부 다 자기 자신의 원래 길이를 유지하는 거고 요 살짝 빗나간 요 왼쪽 거는 일 점 오 배로 만약에 여기 처리를 한다. 그럼 살짝 올라가 있죠. 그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급격하게 요 부분, 요 부분은 일 점 오 배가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일 점 오 배 늘었다가 갑자기 이제 원래 길이로 되는 거죠. 점이 두 개 있으면 그거밖에 못 합니다. 그러니까 점이 두 개면은 딱 두 부분으로 나눌 수밖에 없어요. 늘어나는 부분, 안 늘어나는 부분, 혹은 줄어드는 부분, 늘어나는 부분. 하여튼 뭐가 됐든 두 파트로 갈리게 됩니다.
문장이나 단어를 나누는 길이 조작을 하게 되면, 그러면 어떤 단어만 아까 Mary Anna에서 에 부분만 일 점 오 배로 늘리려고 하면 점이 몇 개 필요할까요? 최소. 최소 세 개 혹은 네 개가 필요합니다. 예. 세 개도 되고 네 개도 돼요. 이 시나리오가 있죠? 그럼 Mary 에, 에가 여기서 여기까지라고 봅시다. 그럼 에 부분에서 점을 세 개를 넣으면 이 양쪽 두 개는 일 점 영으로 어, 그 이전과 그 이후에 에, 그 단어 혹은 문장의 길이를 그대로 원래 길이로 유지하는 거죠. 일, 일 점 영으로. 에 부분의 가장 중간 부분을 일 점 오 배로 하고 그 에가 시작하는 예, vowel onset 부분과 vowel offset 부분에서 점차적으로 늘어난다, 점차적으로 줄어드는 시나리오로 한다면 점 세 개를 써야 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사실 자연스럽게 어떤 음절이나 모음 부분을 늘리려면 이렇게 하는 게 사실 좋죠. 근데 네 개를 넣으면 아주 급격하게 Mary 에 부분만 일 점 오 배로 팍 늘릴 수 있습니다. 얘가 살짝 옆에 두 점이 같은 위치는 아니죠. 얘가 살짝 안으로 들어간 거죠. 요게, 요게 살짝 안으로 들어간 거고, 요것도 살짝 왼쪽으로, 요, 요 점에 비해서는 왼쪽으로 살짝. 그래서 요거 두 개가 요, 여기 있다가 살짝 들어 올린 거예요. 여기 이 에 부분을 위로. 그죠? 그렇게 보면 되죠. 점 네 개가 필요하면 요렇게 에 부분에서 갑자기 그냥 일 점 오 배로 탁 되는 거죠. 급격한 변화. 그러니까 어, 여러분이 실험을 하, 하실 때 자극을 만든다고 하면 길이를 어떻게 늘릴까? 점차적으로 최대 그 설정치로 늘렸다가 자연스럽게 또 원래 길이로 줄어들까? 요, 요, 요 경우처럼. 아니면 갑자기 늘릴까? 요거는 이제 실험 자극의 종류나 실험의 목적에 따라서 여러분이 결정을 하셔야죠. 어쨌든 이 duration 그 조절하는 것을 이렇게 duration point로 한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 부분을 앞에서 잘 이해를 하셨다면 좋겠고, 처음 보는 분들도 하여튼 요런 개념으로 길이를 조작한다는 거. 그러니까 즉 여기 예, 지금 두 개, 두 개 넣었죠. 일 점 일, 일 점 일짜리. 예, 여기다가 이제 하나 더 놓고 얘를 일 점 오로 끌어올리면 삼각형 이렇게 이렇게 예, 점차적으로 늘어났다 줄어드는 길이가 되는 거고, 점을 두 개를 이쪽에 안쪽에 살짝 넣어서 탁 이렇게 만들면 얘 급격하게 여기만 이제 일 점 오 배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이 duration point로 하여튼 길이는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요 다음에 것은 이제 예, 그런 식으로 삼각형 이제 모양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add duration point의 커서에서 어, 중간쯤에 커서를 놓고, 예, 아니면 요, 요 시간 길이를 잴 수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여기, 예, 요 그 중간을 더해서, 그죠? 평균을 내서 요 가운데, 예, 가운데 이제 커서 위치를 알아내고 여기다가 이제 커서를 딱 놓고 중간쯤에, 그러면 여기 이제, 예, 점이 추가가 되게 되겠죠? 그러면서 어, 추가할 때는 그 예. 막 커서를 만약에 여기다 찍으면 여기가 일 점 오 배가 됐든 일 점 칠 배가 됐든 그 위치에 따라서 들어갈 거고, 만약에 이 위치에 정확하게 일 점 오 배로 혹은 이 두 배로 넣고 싶다 그러면 add duration point at 명령을 써야 돼요. 그래서 시간과 배수를 아까 위에서 봤었죠? 설정창에 인수창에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예. add duration point at 해서 지금, 지금 보니까 이제 이 점 영 두 배 늘린 거로 이렇게 됐어요. 예. 요 에 부분 시작해서 두 배로 점차 늘어나다가 이제 점차 줄어드는 쪽으로 어, duration point를 추가했죠. 들어보시면은 여기가 Mariana 이렇게 살짝 늘어나는 거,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플레이를 해보면 되는데, 플레이 할 때 어, 좋은 그 어, 힌, 힌트는 뭐냐 하면 요 밑에 어, 우리 앞에서 배운 대로 visible part나 total duration을 클릭하면 이제 재생이 되잖아요. 재생할 때 Shift 키를 활용하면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재생 버튼을 누르면 변경되기 이전 소리가 들리고요. Shift를 떼고 그냥 플레이하면 지금 이게 변경된 소리, 예, 들립니다. 그러니까 어, 조작하기 전후를 비교해 보시려면 Shift 키를 이용하면 된다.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하면 이전 거, Shift 키 없이 하면 당연히 예, 변경된 소리. 그러면 만약에 앞에서 배운 대로 지금 어, 이 점 영으로 만약에 일 점 오나 이 점 영으로 두 배를 갑자기 이렇게 네 개의 포인트로 할 경우 어떻게 되느냐 해보면 되죠 뭐. 예. 여기 지금 어, 선택 부분의 시작과 끝이 이제 요 영 점 육일 초, 영 점 팔일 초 이렇게 되는데 네 개의 그 포인트를 추가하려면 이 두 개의 그 에디터 창을 잘 띄워놨죠, 그죠? 시각적으로 잘 보기 위해서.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요, 요 여기다가 이제 이 점 영 포인트, 여기다가 또 이 점 영 포인트 하나 넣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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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죠? 예, 아까처럼 점이 네 개 되고. 그러면 우리가 점을 추가할 위치가 시작과 끝의 시간을 지금 이렇게 영 점 육일일삼팔공과 영 점 팔일칠팔구일 초가 있는데 영 점 육일일삼팔공보다 조금 오른쪽으로 눈에 보일 듯 말 듯 오른쪽으로 가, 가서 점을 추가하면 우리 시각, 그, 저 청각으로 들리는 거에 전혀 변화가 없으면서 예, 점을 바로 옆에다가 추가할 수 있겠죠. 그리고 영. 끝나는 부분 영 점 팔일칠팔구일 초 아주 옆에 영 점 영영영영영일 초 빼가지고서 어, 점을 하나 찍으면 요게 찍히겠죠. 그죠? 요렇게 여기도. 그죠? 그러니까 요 위치가 지금 영 점 육일일삼팔공이면 여기다가 삼팔공 영 맨 끝 영에다가 영을 일로 바꿔요. 그러면 살짝 오른쪽으로 간 게 되죠. 거기다가 이제 이 점 영 포인트를 넣는 거죠. 영 점 팔일칠팔구일 같은 경우도 요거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맨 끝에 팔구일이니까 일을 빼서 팔구공 하면은 살짝 옆으로 그냥 눈곱만치, 아니 눈곱도 아니지. 머리, 머리카락 백분의 일만큼 왼쪽으로 들어가겠죠. 그럼 거기다가 이 점 영 포인트, duration point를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요, 요 안쪽에 점 두 개 만드는 거는 여러분이 적당하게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일 초 뭐 넣어서 하시면 되고 영 점 영영영일 초 빼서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제가 뭐 장난삼아 뭐 이렇게 <laughs> 요거를 더하고 빼고 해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다른 숫자니까 Praat은 예, 두 점을 추가할 수 있어요. 그, 그 위치에다가. 그래서 add duration point at 그 창을 어, 명령어로 설정하면 인수창이 뜨는데 거기에 이제 시간이 있잖아요. 영 점 육육삼팔일이었는데 어, 몇이었죠? 어, 영 점 육육삼팔일이었죠. 오른쪽 그, 어, 요, 요, 요 부분이, 그죠? 여기에서 일을 빼가지고 영으로 만들어서 이 점 영 포인트를 넣으면 돼요. 그런 식으로. 예. 시작하는 부분이 영 점 육일일삼팔 그거였나요? 예. 예, 영 점 육일일삼팔공이죠. 그럼 시작하는 부분이니까 삼팔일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어, 삼팔일로 만들어요. 맨 끝에 영을 일로 고치면은 살짝 이쪽으로 가니까 여기 이 점 영 포인트가 생기게 되죠. 이렇게. 오른쪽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그렇게 하면 돼요. 어, 대신 그 시간보다 조금 모자라게, 예, 하면 포인트가 이렇게 네 개가 딱 추가가 되겠죠. 그럼 이 순간 벌써 길이가 늘어나요. 이 부분이 두 배로. 딱 들어보시면 Shift 키 활용해서 전후로 들어보시면 길이가 아, 이렇게 삼각형으로 올라갈 때와 이렇게 사각형으로 올라갈 때가 뭐가 다른가 한번 비교도 해보시고 실험 아이디어, 어, 실험을 어떤 식으로 뭐 할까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이렇게 다 하고 나면 길이가 조작이 끝나요. 바로 실시간으로 합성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만 두 배가 급격하게 늘어난 그런 예, 합성이 됩니다. 이 합성된 상태고 아직 소리로 만든 건 아니에요. Manipulation Editor 창에 파일 메뉴에 보면 Publish Resynthesis라는 메뉴가 있는데 이걸 해야 sound object가 만들어집니다. 지금 이거는 manipulation object예요. 따라서 사운드를 만들려면 sound object를 먼저 만들고 Praat object 창으로 옮긴 다음에 거기에서 Save as Wave 메뉴 있잖아요. 명령. 그거로 이제 예, 사운드, 사운드 파일로 컴퓨터에 저장하는 거죠. 그래서 Publish Resynthesis를 하면 Praat object 창에 이렇게 사운드가 생겨요. Sound object가 From Manipulation Editor라는 이름을 디폴트로 지니고, 그럼 이걸 선택하셔갖고 Save 메뉴에 Save as Wave 파일에서 컴퓨터에 사운드 파일로 저장을 최종적으로 하는 거죠. 그렇게 해야 어, 잊어버리지 않고 날아가지 않고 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챕터 칠에 에, 그 duration 조정하는 법을 어, 봤습니다. 뭐 따로 스크립트나 뭐 그런 건 아니고 어, 정밀하게 에, 특정 부분을 늘리거나 줄이거나 하는 피솔라 알고리즘 활용 방법을 공부하셨습니다. 자, 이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